저희 지금 일조에서 의견을 좀 하고 일방통행권으로 말씀드리고자 결과를 보고하자 하는데, 그 오거리에서 사직 세탁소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거기까지 동선까지라도 일방통행을 좀 해주십사 하는 우리 일조에서는 의견이 있었고요. 근데 불편한 이유는 학생들이 왔다 갔다 하고 노인분들이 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아까 이렇게 우리 회의 토론회 때 일방통행에서 화면을 보여줄 때 굉장히 저는 가슴이 설레이더라고요. 그 길을 만약에 그렇게 만들어준다면 오거리에서 스피아 이거까지는 아니더라도 세탁소까지는 관광객이 아주 편하게 조성할 수 있고, 무등빌라 사시는 이제 거기 주민들이 저 저번에 공청회도 저기 자리 있었는데 조금 반대하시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일방통행 반대예요. 반대인데 시민 입장으로 제가 뒤돌아서 생각을 했을 때는 일방통행 찬성입니다. 찬성이어서 우리 일조에서는 일방통행이 만들어졌을 때 조금 더 깨끗한 환경과 어린이들과 어른들과 그리고 찾아오실 관광객 여러분들이 다시 찾아올 수 있게끔 좋은 환경을 조성했으면 좋겠다는 일조의 의견입니다.
예, 네네.
감사합니다.
선교 유적지 개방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최승효 가옥에 어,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최승효 가옥을 관리하고 계신 분이 그 최인준 선생님이신데, 그분이 여기 그 아내를 갖고 가지고 입장료를 받고 어, 하면 개방을 하면 어떠냐 이런 안건이 전번에도 그 본인에게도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그곳에 이제 관리자나 지정 해설사를 투입해주고, 어, 그 안에는 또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그 독립운동가들이 잠시 기거했던 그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한 이야기를 어, 밖으로 끄집어내서 이제 오신 분들에게 그 느낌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을 조성하자는 것이 있고요. 어, 문화재 관련 그 담당자들 간의 모임이 있었어요. 어, 그것은 학교 같은 데서는 학교 관리 담당자하고 또 민으로 오면은 최세용 학교 같은 경우는 최인주 씨가 관련이야 그런 사람들끼리 한 달에 한 번씩 모여갖고 토론하는 그런 모임의 단체가 있었는데, 다시 그것을 만들어가지고 관리자들의 어, 토론의 광장을 한번 만들어주면 좋지 않느냐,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양림동 하면 선교사들이 이야기를 그 뺄 수 없는 공간인데 선교 체험을 하나 만들어서 넣자 이런 것고, 시장의 전문가들을 투입을 해가지고 개방을 할 수 있게끔 그러한 전문가들을 투입을 했으면 한다 이런 생각이 지금 있습니다. 안건이 있습니다.
해결해 줄 수 있는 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현재 펭귄마을 같은 경우가 저희 지금 조에서는 두 개가 나왔습니다. 펭귄마을은 구간이 너무 좁아서 보고 그냥 지나가 버리더라. 그리고 체류하는 시간이 너무 짧다 보니까 결국은 우리 양림동에 미치는 경제적인 이익은 하나도 없더라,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어, 펭귄 마을을 좀 더 확장해주고 그 점과 점을 연결할 수 있도록 어, 펭귄 마을에서 학강초등학교 정율성 생가 삼일, 삼일 만세운동길 그리고 선교사 묘역까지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유도 사인이나 뭐 안내판이나 이런 것들을 좀 설치해 주셨으면 좋겠다. 작은 음악회나 버스킹이나 시낭송 등 이런 상설된 이벤트를 할 수 있는 쌈지 공간들이 좀 마련됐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이 들어, 제안을 해, 하게 됐고요. 정율성 생가를 와서 이렇게 실망하고 가신 분들이 되게 많다라는 의견들이 나와서 거기를 좀 사유화를, 사유화, 사유인 그곳을 어, 공유화해서 공공자산으로 만들고 그 문화적 가치를 경제적 자산으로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 그 구나 시에서 해야 될 일 아닌가라고 하는 의견들이 좀 나왔습니다. 펭귄마을 연장 그리고 어, 정율성 생가를 그 공유화하는 문제, 이것을 어, 건의드리는 안건으로 나왔습니다.
네, 사조 임현숙입니다. 저희 주, 사, 저희 사조는 아파트와 주택 간의 주민들의 화합 방안에 대해서 논의를 했는데요. 어, 아파트 일, 이 단지와 어, 일, 이 단지에 계신 지자체 단체, 그러니까 거기 아파트 단체장님들이 저희 자치위원회나 단체에 협조하셔서 그 임원이나 아니, 그러니까 단체에 협조, 단체에 합류하셔서 활동할 수 있도록 당연직으로 유도를 한다든가 이랬을 때 더 이렇게 소통이 더 잘 될 것 같다는 얘기, 얘기가 나왔었고요. 젊은 세대나 어, 이 아파트 일, 이 단지에 젊은 세대들 많이 살기 때문에 그 세대들을 통, 그 세대들의 에스엔에스 활용을, 활용을 위, 활용을 하면서 만남과 소통의 공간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래떡베이나 아바, 아나바다의 축제 활용성을 예전에 했던 그런 일, 이 단지 아파트 사이길의 공간을 활용을 하면서 그 앞, 여기 양림동 주민과 함께할 수 있는 공간이 된다면 서로 화합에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어떤 축제의 개념이나 작은 소파티를 하는데 그 인근 상가들을 활용하면서 도시락 파티를 할, 할 수 있는 어떤 공간에 날을 잡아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의견도 나왔고요. 그리고 상가위원회 조성이 지금 되지 않고 있어서 더욱더 상가가 하나가 되지 않는 부분도 있는데 상가가, 상가위원회가 조성이 돼서 그 상가위원회로 인해서 더 활동성을 가지면서 아파트나 아니면 이 주민들이 활용을 하면서 서로가 함께하는 이 양림동의 그, 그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고요.
마을 주민들의 자발적인 관심과 이렇게 적극적인 참여로 실천에 옮겨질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그 두 분의 이렇게 과장님들께서 알고 계셔서 정말 이렇게 좋은 쪽으로 끌어주시겠다라는 어떤 생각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